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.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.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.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. 빛이 어두움에 비취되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더라. 하나님께로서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났으니 이름은 요한이라. 저가 증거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거하고 모든 사람으로 자기를 인하여 믿게 하려 함이라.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거하러 온 자라. 참빛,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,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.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. 사복음서에 기록된 예수님의 언행과 계시록 전장에서 예수님이 하신 일들과 말씀을 다 보고 들은 자가 있었으니 제자 요한이었습니다. 그 보고 들은 것을 기록한 것이 요한복음과 요한계시록입니다. 요한복음은 초림 당시에 예수님이 하신 일들과 말씀을 보고 듣고 기록한 것이고 그 중에는 장래사를 예언한 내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십자가를 지고 죽으신 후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이 밧모섬에 유배되어 있는 제자 요한에게 환상 계시를 통해 장래사를 보여주신 것을 기록한 것이 요한계시록입니다. 이 책 계시록을 가감하면 천국에 못 들어가고 저주를 받는다고 하셨습니다. 하나 이 책 계시록이 기록된 지 약 2000년이나 되었어도 오늘날까지 그 책의 예언의 참뜻과 그 이루어진 실상을 아는 자는 한 명도 없었습니다. 그 이유는 이 책을 하나님이 일곱인으로 봉하여 오늘날까지 그 오른손에 가지고 계셨기 때문입니다. 오늘날 때가 되어 예수님이 다시 오사 신약 계시록을 이루셨습니다. 계시록을 이루기 전에는 봉한 책이라 어두운 밤과 같아서 계시록의 예언의 참뜻을 알 수 없었습니다. 하나 오늘날 예수님이 계시록의 인을 떼시고 열어 이루심으로 예언의 실체들이 나타났고 실상을 증거하는 계시 말씀이 빛이 되어 밤과 같은 어두움의 세상을 밝게 비추어 주셨습니다.
초림 때 구약을 이룬 계시 말씀을 믿은 자들이 구원을 얻게 되었듯이 오늘날 신약을 이룬 계시 말씀을 믿는 자들이 구원을 얻게 되고 천국에 들어가게 됩니다. 계시록이 성취될 때에는 신천지의 약속의 목자 새 요한이 계시록 전장의 사건을 다 보고 들었고 예수님의 지시대로 그 보고 들은 것을 교회들에게 가서 증거하였습니다. 하여 신천지의 모든 성도는 약속의 목자를 통해 계시 말씀을 증거받음으로 계시록을 통달합니다. 천국을 소망하는 신앙인들은 신천지 12지파에 등록되어 계시록을 통달함으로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아멘.